양파 중간 사이즈 하나예요. 양파 요거를 사 등분해서 요거 사용할 거고요. 무 위에 부분 조금만 넣으세요. 모두 표고버섯 말린 건데 요거 다섯 개. 네, 파뿌리예요. 파 다듬고 남은 파뿌리 제가 이거 한 단이거든요. 한 단 파뿌리 다 넣어요. 마늘, 마늘 열 쪽이에요. 마늘 열 쪽 이렇게 준비해서 이제 간장을 달여 볼게요. 국간장 세 컵 넣었어요. 물 종이컵 기준으로 세 컵. 그러면 진간장 세 컵, 국간장 세 컵, 물 세 컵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준비된 재료 넣어주세요. 냄비에 재료를 다 부은 상태에서 불은 강불로 켜주시고요. 이 재료의 물이 팔팔팔 끓기 시작하면 불은 중불로 내린 상태에서 얘를 달여주세요. 간장이 잘 달여지고 있어요. 이제 간장이 다 달여지면 이런 체망으로 요 건더기를 다 건져내세요. 잘 달여진 간장은 불을 끄시고요. 그리고 요 간장은 식혀서 유리병에 보관하시는데 냉장 보관하셔야 돼요.